장애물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우선은 우리는 현재 이제 핵 확산금지 조약, 소위 NPT라 그러죠. 거기에 이제 가입을 한 상태인데, 만약 여기에서 탈퇴를, 핵무기를 개발하면 탈퇴를 해야 되거든요. 탈퇴를 하게 되면은 당장 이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제재가 따르게 됩니다. 제재를 한다는 소식이 있는 순간, 아마 그 전에 NPT 탈퇴 선언을 하자마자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우리 한국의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까? 외환시장이 어떻게 될까? 엄청난 불확실성이 있는 거거든요. 이제 한국 그 미래에 대해서 엄청나게 우리 경제가 고도로 개방된 경제이기 때문에 특히 외국 자본 같은 경우 대거 빠져나갈 수도 있고요. 나중에 뭐 무역의 문제가 생기는 데는 약간 시차가 있을 수 있지만 금융시장 같은 경우는 즉각적인 이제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만약 그게 막 주식시장에서 엄청나게 혼란이 생기고 외환시장도 혼란이 생기고 그렇게 되면은 우리 국민들 심리가 어떻게 됐어요? 경제 심리가. 그래서 저는 이거를 경제 원자탄이라고 그럽니다. <laughs> 경제 원자탄. 이게 북한은 그게 없어요. 북한은 완전히 고립돼 있기 때문에. 지금 북한이나 예컨 이란 같은 경우 이런데 제재해도 뭐 그 걔네들이 무슨 뭐 주식시장에 뭐 외국 자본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제재를 받으면서 힘들게 살아온 거죠. 그래서 우리는 그렇지가 않다. 우리가 그동안 많은 놀라운 경제적 성과를 내고 그래도 오늘날의 풍요를 누리게 된 거는 그런 이제 많은 외국 자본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 우리가 오늘날의 성과를 낸 건데, 그러니까 이제 그런 현실적인 문제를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.